아래가 13이잖아요. 13 같은 경우는 양쪽 둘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칸 건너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채우고 큰 숫자를 찾아요. 이런 큰 숫자를 찾아요. 11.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도쿠 말고 다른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도쿠가 특급 난이도 풀이법 설명하고 실전 풀이까지 다 끝마친 상황에서 잠시 쉬어가는 취지로 스도쿠가 아닌 다른 좀 간단한 퍼즐 문제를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합니다. 오늘 소개해 드리고 싶은 것은 노노그램이라고 하는데요. 노노그램 검색을 하시면 플레이스토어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노노그램 관련한 퍼즐들이 많죠. 여기 위에 광고는 건너뛰고 이렇게 보시면 몇 가지 많이 있습니다. 이지브레인에서 나온 노노그램. 이지브레인은 스도쿠닷컴 도메인도 갖고 있고요. 노노그램닷컴도 갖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갤럭시, 그 다음 무슨 일본 이름, 냥타버, 또 노노그램 칼라. 이렇게 일단 노노그램이 무엇인지 설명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도쿠보단 많이 쉽고요. 아주 간단한데 재미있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설치한 노노그램은 노노그램 갤럭시 2라는 건데 한번 보시죠. 여기서 제가 중간에 하던 게임을 보시면 이 정도 됩니다. 저는 스도쿠에 지쳐서 이제 노노그램을 한번 해보려고 이걸 깔고서 했었어요. 많이 풀었는데 설명을 드리자고 하니까 이게 너무 칸이 작아서 이렇게 조작하기도 힘들고, 이거 완전히 이름에 갤럭시가 있는데 갤럭시라는 게 배경화면에 이렇게 별이 모양이 있어서 갤럭시가 아니라 삼성 갤럭시 폰은 펜이 있잖아요. 그 펜 정도는 가지고 있어서 해야지 이게 손가락으로 하기에는 너무 작습니다. 그래서 갤럭시 홍보용 게임인가 싶을 정도예요. 그래서 요걸로는 설명하기도 힘들고 저도 실제 하기도 힘들어요. 근데 다만 이 게임은 틀려도 틀렸다는 말을 안 해주기 때문에 실수로 잘못 눌러도 수정할 수 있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게임은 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이지브레인에서 나온 뭐 이런 킬러 스도쿠나 그다음 스도쿠닷컴에서 나온 요 스도쿠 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뭐 1일 도전 있고 뭐 이벤트도 있습니다. 요즘 토너먼트 기간이라고 해서 제가 밀렸네, 등수가. 어제까지는 1등이었는데, 예, 이런 게 있고요. 여기서 일단 주저리 주저리 말보다는 바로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레벨은 한 보통 레벨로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광고가 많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좀 중간중간 자꾸 광고 페이지를 가서 다시 되돌아오기가 조금 컨트롤하기가 힘든데, 예, 그래도 뭐 공짜로 쓰는 게임이니까 그 정도 감안하고요. 자, 이 모양은 10 곱하기 10입니다. 그랬을 때 요 위에 세로 줄에 10이라고 적혀 있고 가로 줄에도 숫자가 적혀 있잖아요. 세로 줄에 10이라고 적혀 있는 것들은 그 세로 줄에 점이 10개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총 10칸인데 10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여긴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 표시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가로줄에 9가 써 있는 게 있네요. 9는 이렇게 해서 총 10개인데 왼쪽에 하나가 더 있을지 오른쪽에 하나가 더 있을지 모르니까 요 정도로만 칠합니다. 8도 왼쪽에 2개, 오른쪽에 2개 남겨놓고 칠하고, 세로줄에 7, 세로줄에 7도 요 정도, 실수로 아래 한 칸 더 있는데 최수로 맞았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자, 6, 6, 6. 자, 지금 설명보다는 바로 할게요. 그냥 한번 보세요. 어떻게 되는 건지. 그래서 점이 들어가야 되는 것과 안 들어가는 칸은 지금 X표로 표시되고요. 점이 들어가야 되는 칸은 이제 시커멓게 표시가 되죠. 그래서 이게 점 도트로 이루어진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자, 이래서 정확하게 뭐 9개가 결정됐다 그러면 9을 넣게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추정해서 채워나가는 게임입니다. 물론 잘 모를 때는 X표가 확실하게 안 들어가는 자리에는 X표를 먼저 쳐줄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는 게 약간 도움이 되죠. 아니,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걸 없이 할 수 없는 문제도 있거든요. 지금 저는 X표를 따로 사용하지 않고 끝을 보고 있지만 약간 난이도가 있는 문제는 X표로 여긴 들어가지 않아야 된다는 걸 표시를 해야 되는 그런 거. 이렇게 완성을 다 하면 뭐 그림이 나오고, 뭐 이 그림이었다 뭐 이러면서 다람쥐 그림이었다 뭐 그렇게 나옵니다. 중간에 광고가 지금 벌써 2번 떴어요. 제가 지금 광고는 다 편집으로 잘라서 그런데 자꾸 광고가 이 이지브레인 앱은 광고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게 문제인데, 그럼 이지브레인 말고 다른 걸로 설명을 한번 튜토리얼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지브레인 이 앱에는 튜토리얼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앱을 오늘 아침에 찾았는데 여기에 튜토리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앱은 한글이 없어요. 근데 한글이 없어서 language가 English로 하고 tutorial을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설명이 나오는데 number가 clue입니다. Number가 힌트예요. 그래서 지금 다섯 칸 중에 다섯 개가 차 있다. 그러므로 다섯, 그렇게 가로줄에 표시가 되어 있으면 총 다섯 개 칸 중에 다섯 개가 채워야 되니까 전부 다 채우는 거죠. 전부 다 채웁니다. 그 다음에 총 다섯 칸인데 2, 2라고 써 있다. 그럼 두 개, 두 개 이렇게 떨어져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가운데 최소한 하나 이상의 빈칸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둘, 둘이면 총 빈칸까지 포함해서 다섯 개이기 때문에 전체 칸이 다섯이니까 이건 두 개, 두 개 이렇게 해야 된다. 이번에는 하나, 1, 3이라고 나와서 1, 3, 1, 3이라고 나왔으면 중간에 빈칸이 있고 앞에 1이 한 개가 있고 뒤에 세 개가 있고, 예, 이런 식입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죠. 이 tutorial 문제인데, 자, 옆 왼쪽에 5라고 쓰여 있으니까 5. 그 다음에 세로 줄에 1, 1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지금 색칠한 두 번째 칸 1은 위아래로 일단 아니라는 얘기, 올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X 표시하고 여기도 1, 1이죠. 일단 위아래로는 올 수가 없어요. 붙으면 숫자가 1이 아니니까 붙어서 나온다면 2가 되거나 뭐 그런 큰 수가 될 테니까요. 1은 단독으로 존재하고, 그럼 요 중간이 원래 3이었는데 X표가 두 개 생겼으니까 X표를 해준 덕분에 가운데 세 칸밖에 안 남았고 3이어야 된다. 그럼 여기는 네 번째 줄은 1, 1, 1인데 1, 1, 1이 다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1, 1, 1 하고 떨어지려면 최소 한 칸씩 두 개 필요하고 하니까 총 다섯 칸이 다 소비가 되는 거죠. 1 더하기 1 더하기 1은 3인데 더하기 2 하니까 5가 돼서 그럼 이 방법밖에 없는 거죠. 맨 마지막 줄은 또 3. 저 위에는 가로줄 입장에서 1, 1. 세로줄로 봐도 됩니다. 3, 1, 3, 1 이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들어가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어때요? 많이 쉽죠? 많이 쉬워 보이죠? <laughs> 자, 요건 너무 쉬운 케이스였고 조금 어려운 걸로 한번 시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아까 이지브레인의 노노그램 돌아가서요.
이번에는 좀 어려운 걸로. 이 레벨을 골라서 하는 방법이 없고 이미 푼 문제들은 이렇게 컬렉션으로 모여 있어서 여기에서 골라서 보여드릴 수 있어요. 자, 요걸로 한번 해보죠. 부처님 모양이라는데 이것은 어려움이라서 15 곱하기 15 문제가 나왔습니다. 이거를 제가 틀리면은 위에 하트 모양 있잖아요. 하나가 죽어서 잘못 누른 거나 설명하기 위해서 누르면 그걸 틀렸다고 보기 때문에 안 되니까 제가 이거를 캡처 받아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튜토리얼에서 가장 먼저 나왔던 거 5칸인데 5로 되어 있는 건 다 채운다. 여기 같은 경우는 15칸이니까 맨 아래에서 두 번째 줄 보세요. 여기 15라고 써있죠. 15기 때문에 여기는 다 채우는 겁니다. 이거 다 채우기 힘드네. 펜으로 하려니까. 여기는 다 채워지고요. 그 다음 아래가 13이잖아요. 13 같은 경우는 양쪽 둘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칸 건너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채우고, 그 다음에 또 큰 숫자를 찾아요. 이런 큰 숫자를 찾아요. 11. 이런 경우도 보세요. 11이면 총 15칸 중에 11칸을 차지해야 되니까 4칸이 부족하죠. 좌우로 어느 쪽 4칸일지 모르지만 가운데는 일단 채워진다는 거니까 4칸 건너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채웁니다. 자, 그 다음 또 큰 숫자, 요 바로 위에 9가 있네요. 별로 크진 않아도 그래도 8보다 크면 15를 반 이상 차지하기 때문에 9라면 6칸을 건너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단지 3칸만 칠하는 거고, 또 큰 숫자가 있나요? 일단 가로줄에는 없고 세로줄에는 큰 숫자 크게 없네요. 근데 합쳐서 큰 숫자도 보셔야 돼요. 여기 11하고 3 있죠? 11 더하기 3은 14. 근데 중간에 한 칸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14 더하기 1 해서 15. 15칸에 딱 맞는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맞냐면은 일단 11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1칸이 채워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밑에 두 칸은 이미 있지만 어떤 세 칸, 그래서 사이에 여기는 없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합니다. 여기 보면 7하고 5 있어요. 7하고 5는 더하면 얼마죠? 12. 그러면은 한 칸이 중간에 필요하니까 13칸이 소요됩니다. 13칸이면 총 15칸 중에 13칸이 채우고 중간에 건너뛰고 채우고 이렇게 해서 최소한 가운데 모여 있다거나 위로 몰려 있거나 아래로 몰려 있었을 때 13칸을 차지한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자리에 두 칸은 비우고 여기는부터는 확실하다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확실해요.
위로 두 개가 더 채워질지 아래로 두 개가 더 채워질지 몰라요. 근데 요 바로 아래에 또 있으니까. 근데 맨 아래를 보시면 숫자 5가 아래쪽에 있어야 되는데 아래 두 칸이 세로줄 입장에서 채워졌잖아요. 그러면 일단 출발은 쪽에서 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렇게 5개는 채워져야 되고, 그럼 5개 채워졌으니까 그 끝에는 모르겠고, 이렇게 큰 숫자부터 해결해 나갑니다. 설명드리기가 굉장히 힘든데 문제로 돌아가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펜으로 설명을 못 드리지만 문제 푸는 걸 한번 보시도록 하죠. 자, 여기서 아까 설명해 드린 대로 15부터 하겠습니다. 15개 밑에 13개는 이렇게 깔아놓고 중간에 11 있었죠? 11 가로줄 9도 있었고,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른 정보 없이 하나의 숫자만 보고 채우는 거. 그 다음 세로줄을 봤을 때 아까 11 플러스 3, 요 앱은 X표가 당연할 때는 자동으로 채워지니까 요 기능이 아주 쓸만하고요. 아까 7하고 플러스 5 했었죠? 7하고 5 여기까지 오고 밑에서 5. 자, 밑에 입장에서 봅시다. 그러면은 그 옆에 2하고 5, 아래에 5개가 있다는 얘기니까 채우고, 그 3, 5, 5 있는 일곱 번째 세로줄, 거기도 밑에는 일단 기본으로 5라는 얘기니까 채우고, 그 다음 3, 5, 5도 잠깐만요. 3, 5, 5 하면 더하면 다 13이잖아요. 근데 숫자가 3개니까 중간에 빈칸 2개까지 해서 13 더하기 2에서 15입니다. 꽉 찹니다. 위로 바짝 붙고 아래로 바짝 붙고 꽉 꽉 차게 중간에 애누리 없이 빈칸은 딱 한 개만 들어가는 케이스. 363, 그 오른쪽 오른쪽에 363, 얘도 363 더하면은 12죠. 그러면은 빈칸 2개 하니까 14예요. 그러니까 맨 위에는 몰라요. 그렇지만 3개 최소한 맨 위에 하나만 모르지만 최소한 2개는 채울 수 있고, 그 다음 밑에는 바짝 붙어서 바닥에 바짝 붙어서 3이고, 그 다음 가운데가 6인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이렇게는 확정입니다. 위로 하나가 더 들어갈지 아래로 들어갈지 모르는 상태로. 그다음 옆에 7, 4 아래서부터 4칸 채우고 7 더하기 4 하면은 11, 11에 하나 더 하면은 12, 3칸 떨어뜨리고 시작. 자, 그 덕분에 가로줄이 자동으로 X표된 데가 많아졌네요. 자, 다섯 번째 가로줄에 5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3개랑 하나가 떨어져 있어요. 가운데 채워줘야 되겠고, 붙어서 5가 돼야 되니까요.
채울 만큼 채웠으니까 X표를 동원하도록 합시다. X표를 쓸게요. 첫 번째 가로줄 3, 3인데 가운데 두 개 있어요. 그러면은 그 두 개 기준으로 왼쪽으로 하나가 더 붙든 오른쪽으로 하나가 더 붙든 뭐 그래야 되니까 일단 여기가 아니라는 거는 좌우로 끄트머리 쪽은 아니라는 건 알 수 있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줄 5, 5는 가운데 세 개가 있으니까 두 칸 건너뛰어서 왼쪽으로 붙을지 오른쪽으로 붙을지 모르지만 여기는 양쪽 가장자리는 아니다, 확실히. 그 다음에 5도 4개가 채워졌으니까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하나씩만 비워놓고 나머지는 아니다. 그 지금 5 채우면서 왼쪽에 빈칸을 하나 남겨놨는데 연속 4개 왼쪽에, 근데 위에 보면 2라고 돼 있고 아래가 5라고 돼 있어요. 5는 채웠고 중간에 2는 위에 2는 중간에 있는 네모와는 연결되어 있고 또 칸이 여기는 하나만 비었기 때문에 이쪽에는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랬더니 5를 채우려면 오른쪽이 5가 되겠고요. 또 뭐 잘했다고 완벽하다고 뭐 이렇게 축하 나오면서 광고가 뜨기 전 표시입니다. 광고 갔다 왔어요. 광고 잘랐습니다만. 그래서 광고를 잘못 들어갔다가 터치 잘못하면 이상한 데로 자꾸 빠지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광고가 너무 많아서. 자, 11번째 세로줄 5, 2라고 써있는 요거 지금 제가 터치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표현하기가 힘든데 5, 2라고 되어 있는데 위에 X표가 하나만 비어 있어. 빈칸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X표를 집어넣고요. 밑으로 한번 그 5, 2 줄을 좀 한번 보십시다. 밑에 일단 2, 5개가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하나는 채워졌죠. 근데 그 하나까지 포함해서 빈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입니다. 그럼 최소한 여기까지는 알 수 있습니다. 4개는 채우고 위에가 들어갈지 아래가 들어갈지를 모르는 겁니다. 그 오른쪽도 마찬가지. 또 오른쪽도 마찬가지. 그 옆에 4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4는 기본적으로 아래서 두 번째 칸이 채워졌으니까 그 위랑 그 하나 더 위까지든 확실해요. 그보다 더 위가 하나 더가 모르니까 거긴 비워놓은 상태로 놔두고, 그 맨 오른쪽 2도 마찬가지로 점 하나는 알겠으니까 그 위 하나 아래로 들어갈 가능성이 있고 나머지는 아니다. 그래서 다 X표했습니다. 지금 요거 약간 100%는 아닌데 약간 좌우대칭 형태라 지금 했었던 논리가 왼쪽에서도 조금 통용이 됩니다. 자, 지금 왼쪽에서 네 번째 줄 5, 2, 거기에는 빈칸이 몇 개 있죠? 6개 있어요. 근데 5를 채워야 돼요. 그럼 위아래로 하나씩 비우고 4개만 채우고, 거기 그 왼쪽은 4인데 6칸 비었으니까 2개만 채우고, 채우면서 가로줄에 X표 자동으로 들어갔네요. 그 다음 맨 왼쪽 2니까 그 두 번째 세로줄, 거긴 1하고 2라고 됐어요. 근데 지금 이게 중간에 빈칸에 1이 하나 채워질지 아래쪽에 채워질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는 전혀 손댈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세로줄은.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가로줄 보시면 9라고 되어 있네요. 9인데 오른쪽에 세 칸이 비어 있고 가운데가 다섯 칸이 채워졌죠. 근데 오른쪽 세 칸이 다 채워진다 쳐도 왼쪽에 하나가 더 필요해요. 또 광고가. 그 다음 그 아래 11 돼 있는데 지금 보세요. 오른쪽은 X표로 붙어 있고 점이 찍힌 데가 10칸입니다. 하나가 더 필요합니다. 왼쪽에 하나 더 채우고요. 아래에서 세 번째 가로줄 오른쪽 끝이 2여야 됩니다. 다음 그 윗줄 아래에서 네 번째 맨 오른쪽이 2여야 됩니다. 여긴 X표를 좀 칸막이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2고 오른쪽이 1이어야 되고 여기 3이어야 되고 왼쪽에 두 칸 비었는데 둘 중에 하나가 어떤 게 1일지 1 때문에 들어가야 될지 모르는 상태. 그렇지만 지금 친 X표 덕분에 세로줄 5를 채울 수 있게 됐어요. 세로줄 5를 채우면서 9, 가로줄 9에 하나를 더 채우게 됐네요. 그러면은 지금 채워진 게 7칸, 좌우로 2칸씩 비어있음. 어느 쪽으로 들어갈지 모름. 근데 오른쪽에 보면은 그 세로줄로 보면 5라고 되어 있는데 5라고 되어 있으니까 채워야 되겠네요. 5, 5. 그 바로 왼쪽 7도 채워야 되고 그 옆에 3도 채워야 되고 또 7도 채워야 되고, 그러니까 6, 3 가로줄 1, 3, 1, 2, 그 다음 1, 1, 6, 2의 1은 어디 들어갈지 모르겠고 맨 아랫줄 3, 13은 맨 오른쪽이 X표가 됐으니까 여기 하나 더 넣어도 돼요. 그 덕분에 1, 6, 2에 1이 어디 들어가야 될지 알겠네요. 다음 마지막 하나 점. 이런 식으로 푸는 게 노노그램입니다. 이름의 유래는 일본 사람 이름이었던 것 같아요. 노노가 들어가는 일본 사람 이름이었던 것 같고, 뭐 픽토그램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닌텐도 DS 쪽에서는 게임명이 있는데 그거는 뭐 상표권 등록이 됐다고 해서 함부로 쓰지 못한다고 그래서 그냥 노노그램으로 어쨌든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스도쿠는 이름 자체가 일본식이라서 외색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기피하시는데, 사실상 스도쿠는 원래 일본에서 창안된 게 아니고요. 이 노노그램은 창시자가 일본 사람이라고 하긴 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퍼즐을 좋아하긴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퍼즐은 십자말 퍼즐이죠. 일본 말로는 십자말 같은 퍼즐을 만들기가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히라가나 가나가나에다 한자까지 써서 해서 발음 나는 대로 쓰는 language가 아니라서 그런가? 어쨌든 그래서 일본 사람들 퍼즐을 좋아하고 혼자 뭐 하길 좋아하고 그래서 이런 이유에 숫자 퍼즐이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일본식이든 외색이든 그런 거 관계없이 머리를 가볍게 윤활시킬 수 있는 그런 간단한 퍼즐이었습니다. 스도쿠로 지친 머리, 매우 쉬움 단계 이런 거 말고요. 스도쿠는 레벨이 좀 많다 보니까 중급, 중상급, 고급 넘어서서 제가 마지막으로 설명드린 특급 정도 되는 정도 오면은 머리가 너무 찌끈찌끈 아프실 거예요. 한 문제 푸는데 30분 넘게 걸리고, 그랬을 때 가볍게 머리를 푸는 용도로 노노그램 어떤가 추천해 드렸습니다. 잠시 스도쿠 풀이를 쉬어가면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요. 다음 시간에도 한번 다른 앱, 시니어용을 좀 어르신들을 위한 가볍게 머리 풀기 앱을 하나 더 소개시켜 드리고 두 번 정도 이렇게 외도를 좀 하고 나중에 다시 스도쿠로 되돌아오겠습니다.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